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박소미입니다. 점점 봄 날씨에 다가가서일까요? 창밖에 펼쳐진 세상으로 자꾸만 눈길을 주게 되던 오늘입니다. 봄이 온 4월, 새로운 진행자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 손영기입니다.
4월 식약뉴스 손영기 선생님과 함께 진행해 볼까요? 이의경 식약처장은 국가적인 감염병 위기 대응 상황에서 손소독제 제조업체의 생산과 공급 상태를 점검하기 위해 의약외품 제조업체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은 최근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사용으로 수요가 크게 늘어난 손소독제 제품의 생산 현장을 직접 점검했다고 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현장의 애로사항도 살펴보았습니다.
와, 손소독제 생산량이 어마어마하네요. 손소독제가 더 많이 생산될 수 있도록 야간과 주말까지 근무하는 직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손소독제가 필요한 곳에 원활히 공급될 수 있도록 생산과 품질 관리에 더욱 힘써주시길 바라며 저희도 생산 현장에 어려움이 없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음 소식 이어가 볼까요?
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공적 마스크 대리구매 확대 방안을 마련하여 4월 20일부터 시행했습니다.
이번에 개선된 마스크 구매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주민등록부상 동거인만 가족의 공적 마스크를 대리 구매할 수 있었으나 가족관계 증명서로 가족임이 확인되면 공적 마스크를 대리 구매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렇다면 가족관계증명서상 가족이 대리구매할 수 있는 대상자는 누군가요?
1940년 포함 이전 출생자와 2002년 포함 이후 출생자, 임신부, 병원 입원 환자, 그리고 장기 요양급여 수급자입니다.
대리구매 시 필요한 절차, 조건이 있을까요?
네, 대리구매자의 공인신분증, 주민등록등본 혹은 가족관계증명서를 제시하면 대리구매 대상자의 오부제 요일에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임신부도 동일한가요?
네, 임신부의 경우 대리구매자의 공인신분증, 주민등록등본 혹은 가족관계증명서, 요양기관이 발급한 대리구매 대상자의 임신확인서를 제시하면 됩니다.
아, 그렇다면 장기 요양급여 수급자와 병원 입원 환자 또한 다른가요?
대리구매자의 공인신분증, 주민등록등본 혹은 가족관계증명서, 해당 의료기관이 발급한 입원 확인서를 제시하시면 됩니다.
대리구매 시에는 어느 요일에 구매할 수 있는 건가요?
대리구매 대상자, 환자, 입소자의 오부제 요일에 공적 마스크를 대리구매할 수 있답니다.
아, 이렇게 마스크 오부제 시행에서 나타난 운영상의 미비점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감으로써 국민 불편이 최소화될 수 있겠는데요. 마스크 구매를 보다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로 벚꽃 구경도 올해는 자제해 주시길 당부드렸죠.
네, 올해는 아무도 보러 오지 않아서 내년에는 더 예쁘게 필 거라고 합니다.
벌써부터 내년을 기다리게 하네요. 그보다 저희는 5월에 아름답게 만나요. 안녕!
안녕.